여러분들께서는 무당, 퇴마사, 빙의를 믿으시나요? 귀신이 나의 몸에 들어온다. 이 빙의라는 게 가능한 걸까요? 천팔백팔십 년대 미국에서는요, 죽은 사람의 영혼과 소통한다는 영매, 무당들이 현재의 수보다 훨씬 더 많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속임수를 반대로 찾아내서 가짜 영매, 가짜 무당을 가려내던 사람들도 있었다고 해요. 귀신 이딴 게 어딨냐. 다 한낱 사람이 사람을 가지고 사기치는 거지. 내가 그 속임수 다 찾아낸다. 그냥 다 한낱 사람이다. 천팔백오십칠 년 미국에서 태어난 레오노라 파이퍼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이 여성은요, 한 남자의 아내이자 한 아이의 엄마로 살아가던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심한 복통에 시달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옆에는요, 우리나라에서 옛날 이제 방송인으로서 활동을 하셨던 분들이 이제 무속인의 길로 접어드신 분들이에요. 이 지금 다 유명 개그맨이시고 배우 분이시고 이렇게 지금 무속인의 길을 걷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레오노라라는 이 여성도 어느 날부턴가 심한 복통에 시달렸다고 해요. 아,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그래서 여러 병원들을 전전했지만 도대체 왜 배가 아픈 건지 전혀 밝혀내지 못했고요. 이 복통이 병원을 다녀도 전혀 차도를 보이지 않다 보니까 혹시나 싶어서 심령치료를 받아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치료가 시작이 되고 꿈뻑꿈뻑 눈을 뜨고 멍하니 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이 심령치료사의 손이 이 레오노라 여성의 몸에 딱 닿는 순간 이 레오노라 여성이 그대로 정신을 잃고 뒤로 쓰러졌다고 해요. 이때 이 레오노라가 눈을 감은 채로 약간 반최면 상태인 것처럼 어? 지금 어느 한 아이가 저한테 말을 하네요. 아빠 말을 들었으면 내가 절벽에서 그렇게 떨어져 죽진 않았을 텐데 라면서 한 아이가 저한테 말을 하는데 어, 이 아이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라면서 눈을 감은 채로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얘기를 듣던 이 레오노라 뒤에 치료를 받으려고 곁에서 대기하고 있었던 한 남자가 어? 우리 아들이 절벽에서 떨어져서 사망했는데 내가 그렇게 가지 말라고 했는데도 갔다가 그렇게 사망했는데 어, 저 우리 아들 얘기 아닌가? 라고 된 거예요. 옆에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앞에 여성이 우리 아들 얘기하는 것 같아.
근데 정말로 이 치료를 진행을 해본 결과 곁에서 대기하고 있었던 이 남자의 아들, 실제 아들의 이야기였던 겁니다. 그리고 몇 분 후에 다시 정신을 찾은 이 레오노라 여성은요, 그 어떠한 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내 아들 이야기를 알아요? 내 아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당신이 어떻게 알아? 네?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저 모르는데요? 기억을 못하는 거죠. 하지만 이 일이 알려지면서 사람들이 하나 둘 이 레오노라 이 여성을 찾아오기 시작했고요. 이에 이 여성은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찾아온 사람들을 위해서 최면 상태, 그러니까 약간의 빙의 상태, 빙의 상태 이런 진행을 계속하게 된 거예요. 빙의를 계속하게 된 거죠. 정말 말이 심령치료지 빙의. 게다가 당시 활동하던 이 영매, 이 무당들의 경우에는요, 염력이라든지 이 폴터가이스트 같은 이런 화려한 초능력으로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데 반면 이 레오노라 파이퍼, 이 여성은요, 죽은 이의 영혼과 소통, 그저 말로만 전할 뿐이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아, 지금 저한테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능력이 알려진 것도 자기 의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이 레오노라 여성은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영매라는 길로, 무당이라는 길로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남자가 이 레오노라를 찾아옵니다. 찾아온 남자는 저명한 철학자이자 하버드 대학교의 교수인 윌리엄 제임스라는 남자로 심령연구학회의 회원이기도 했던 남자였어요. 심령연구학회. 여기서 심령연구학회가 뭘 하는 데냐면 천팔백팔십이 년 영국에서 조직된 이 심령연구학회는요, 저명한 학자와 그리고 세계적 석학들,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다 여기 이제 소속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단체인 겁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영혼의 존재를 부정하면서 이와 관련한 초능력이나 초자연 현상의 속임수를 밝혀내는 거예요. 귀신 이딴 게 어딨어? 그냥 다 사람이 짜고 치는 사기지. 내가 이런 것들 싹 다 내가 뿌리 뽑아버릴 거야. 이런 사람들. 이에 레오노라를 찾아온 것 또한 영매, 이 무당 이 레오노라 여성이 유명하다는데 그 콧대를 확 꺾어버리려고 온 거예요. 이 여자도 사기꾼이네. 어디 한번 해보자. 내가 그거 밝혀줄게. 이에 윌리엄 제임스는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이 레오노라한테 딱 접근을 해가지고 당신이 유명하다고 해서 왔어요. 저희 돌아가신 어머니를 너무 만나고 싶어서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당연히 실제 윌리엄 제임스의 어머니 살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레오노라의 빙의는 시작이 됐는데요. 어, 저기 누군가 서 있는데? 어, 그런데 어머니가 아니라 어린아이 같은데? 아, 어머니가 아니라 당신의 죽은 아들이네요. 라고 당시 레오노라가 얘기를 한 겁니다. 엄마가 죽었다고, 엄마 보고 싶다고 왔는데 뜬금없이 엄마는 안 보이는데 당신의 아들이 보이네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실제로 이 윌리엄 제임스에게는 죽은 아들이 있었습니다. 사망 당시 아들의 나이는 두 살. 폐렴을 앓다가 사망했다고 하고요. 그 아들의 이름이 당시 흔하지 않았던 이름 허먼이라는 것까지 이 레오노라 여성은 빙의 상태에서 다 맞췄다고 해요. 돌아가신 우리 엄마 보고 싶다고 온 거였는데 이에 너무 놀란 제임스는요, 레오노라 이 무당의 비밀을 밝히고자 왔다가 오히려 자기가 더 너무 놀래가지고 일 차 검증에 실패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뒤이어서 심령연구학회의 또 다른 회원인 마이노 세비지라는 남성이 나서게 됩니다. 아, 뭐 그거 하나 못 밝혀내고 뒷조사했나 보지 뭐. 내가 가볼게. 이 남자는요, 멀쩡히 살아있는 자기의 세 딸의 머리카락을 하나씩 하나씩 뽑은 뒤에 그것을 레오노라한테 제 죽은 자식 세 명이 있는데 그 죽은 세 명 딸의 머리카락들이에요 라면서 딸들이 너무 보고 싶습니다 라면서 견, 이렇게 레오노라 여성한테 건넸습니다. 그런데 이 레오노라는요, 또 빙의 상태에 딱 접어들면서 어? 머리카락의 주인 안 죽었는데요? 아, 지금 어린 아이들이 막 보이는데 당신의 세 명의 딸이네요. 이 세 딸들 안 죽었어요. 라고 빙의 상태에서 이 세 딸의 이름과 그리고 정보는 물론이고요. 심지어 머리카락을 이 마이노 세비지가 딸들한테 이렇게 자를 때 있죠. 자를 때 주고받았던 부녀의 대화들까지 상세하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노 세비지도 깜짝 놀라잖아요. 어, 이거 뭐야? 그렇게 또 이 차 검증도 실패로 돌아간 거예요.
이렇듯 두 차례의 검증이 실패로 딱 돌아가니까 급기야 미국이 아닌 영국의 심령학회에까지 나섰습니다. 바로 옆에 올리버 로지라는 남성인데요. 이 남자는 돌아가신 삼촌이 남긴 유품이에요. 돌아가신 삼촌이 보고 싶습니다. 라면서 영국 시골에 사는 자신의 먼 친척의 시계를 로라 여성한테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미국에서만 살았던 레오노라 여성한테 영국 시골에 사는 친척 것이다 하면서. 그런데 이 레오노라 여성은요, 빙의 상태가 딱 되고 나서 어, 아, 이 시계 정말 당신의 가족 것이 맞네요. 그런데 이름이, 이름이 그 제리? 제리라고 하는데? 라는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 올리버 로지가 자기의 삼촌의 것이라고 건넸던 이 시계, 이 시계는요, 사실 이 로버트 삼촌, 이 로지 삼촌의 것이 아니라요, 그의 쌍둥이 형 제리의 것이었습니다. 자기의 쌍둥이 형 이름이 제리인 거예요. 그런데 이 쌍둥이 형 제리는요, 어릴 적에 사망을 해서 그 존재를 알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것을 뜬금없이 레오노라가 빙의 상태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다 맞춘 거예요. 어, 이거 삼촌 거 아닌데요? 어, 저한테 이 주인은 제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거는요, 딱 레오노라가 빙의를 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할 때 이 올리버 로지 남자가요, 레오노라 여성의 코 밑에 암모니아를 적신 천을 갖다 댔대요. 이 암모니아 향이 진짜 역하거든요. 그거를 코 밑에다 이렇게 가까이 댄 거예요. 근데 가만히 있었대요. 자기 할 얘기 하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네가 이걸 참는다는 거지? 라고 생각해서 이 올리버 로지가 소금 있죠. 소금을 이런 데 있죠. 이 겉이랑 막 이런 데, 입 안이랑 이런 데 소금을 막 넣었대요. 그런데도 빙의 상태에서 가만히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이 올리버 로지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 연기하는 거다. 로라 여성 이거 다 연기다라고 입증을 해보려고 증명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레오노라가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렇게 삼 차 검증도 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요, 심령연구학회에서 발표한 보고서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현재 다 기록이 되어 있대요. 그렇다면 정말 이 레오노라 여성은 죽은 사람들의 혼과 소통을 했던 걸까요?
일부 사람들은요, 레오노라 그녀 또한 일반 사람이다. 자기가 뭔데 빙의를 하냐. 귀신이란 거 없습니다. 그냥 교묘한 사기꾼에 불과해요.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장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옆에 심령학회의 또 다른 회원 리처드 호지슨이라는 남자였어요. 그의 주장에 따르면 이 로라는요, 빙의 상태에서 종종 천칠백구십 년대부터 천팔백육십 년까지 프랑스의 마르세유에 살았던 닥터 핀이라고 자기를 소개할 때가 있었대요. 빙의 상태에서. 저는 닥터 핀이라는 사람이에요 이러면서. 그런데 조사 결과 닥터 핀이라는 사람은 이때 당시에 존재하지도 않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로라 여성이 빙의 상태 당시에 저는 뭐 프랑스인입니다. 전 프랑스의 뭐 닥터 핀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 빙의가 된 거잖아. 프랑스인의 영혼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면 프랑스어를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프랑스인이라고 하면서 불어를 제대로 구사하지 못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언제는 의사의 영혼이 들어온 거예요. 저는 뭐 어디에 의사입니다. 그런데 의사 용어, 의사의 지식을 거의 알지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의사의 영혼, 귀신이 들어왔는데 의사 용어를 못해. 그 이상한 거죠. 그게 가짜다. 사기꾼이다. 그런데 얼마 후에요. 이렇게 주장을 했었던 리처드 호지슨은요. 저의 오류를 인정합니다. 레오노라 파이퍼는 정말로 영혼과 귀신과 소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라면서 이 리처드 호지슨마저 레오노라의 능력을 인정을 하게 됩니다. 정말 안 믿었던 사람들을 다 믿게 만든 거예요. 이 여자가. 의심을 가지고 접근했던 사람들이었는데. 이 리처드 남성은요, 레오노라 여성을 찾아가서 따진 거예요. 야, 이 사기꾼아, 정체 드러내라고. 너 한낱 내가 사기꾼인 거 모를 것 같냐고. 네가 언제까지 속일 수 있을 것 같냐고. 다 진실은 밝혀지게 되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무심코 이 리처드 남성이 레오노라의 손을 탁 낚아챈 거예요. 그러니까 손을 딱 잡은 거죠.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레오노라가 그 자리에서 이렇게 쓰러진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리처드는 웃기고 있네. 안 일어나? 내가 지금 당신 연기하는 거 모를 것 같아요? 얼른 일어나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레오노라가요. 리처드, 내 약속 기억하지? 약속대로 사후세계에 대해서 알려줄게. 여기는 매우 어둡고 축축해. 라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리처드한테는요, 얼마 전에 말에서 떨어져 사망한 조지 펠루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랑 생전에 이 두 사람이 그냥 수다로 얘기하면서 조지 펠루라는 이 친구가 리처드한테 야, 너는 진짜 사후세계가 없다고 생각하냐? 그러니까 아, 당연하지. 그냥 죽으면 그게 끝인 거야. 무슨 뭐 귀신 같은 것도 없고 사후세계도 없어. 그냥 암흑인 거야. 나라는 존재가 없어지는 거라고. 아, 그래? 어, 알았어. 좋아. 그러면 만약에 내가 먼저 죽어서 혹시 사후세계를 확인하게 된다면 내가 어떻게든 그것을 너한테 알려줄게. 라는 대화를 시시콜콜하게 한 적이 있었대요. 당연히 이 얘기를 나눌 당시에는 둘이 있다가 둘만 있다가 수다로 그냥 간단하게 나눈 말들이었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조지 펠루와 리처드 딱 둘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레오노라 여성이 한 거예요. 리처드, 내 약속 기억나지? 약속대로 사후세계에 대해서 알려줄게. 여기는 매우 어둡고 되게 축축해. 라고. 그 후에 조지 펠루의 지인 이십 명을 포함한 총 백삼십 명의 사람들을 레오노라한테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백삼십 명 중에 그 사이에 이십 명 조지 펠루의 진짜 지인들을 끼워 넣은 거예요. 백삼십 대 이십. 여기서 조지 펠루의 친구를 골라보세요. 당신이 정말 조지 펠루의 영혼의 빙의가 된 거라면. 테스트를 한 거죠. 그런데 그 결과 이 레오노라는요, 조지 펠루의 이십 명의 지인들을 정확히 가려낸 것은 물론이고요, 자신들만이 알고 있었던 일들에 관해서 대화를 나누기까지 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리처드가 인정을 한 거예요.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이렇듯 세계적 석학들이 모인 심령연구학회에서 수차례에 걸쳐 속임수를 증명하려 했음에도 모두 실패로 돌아간 영매, 무당 레오노라 파이퍼. 이 여성은요, 천구백오십 년 많은 미스테리를 남긴 채로 구십삼 세의 나이에 폐렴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정말 귀신이 이 여성의 몸에 빙의가 됐던 걸까요? 귀신이 있는 걸까요? 조지 펠루 남성이 얘기한 것처럼 사후세계도 있는 걸까요? 사후세계는 제가 Momiji 미스테리에 예전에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혹시 좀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Momiji 미스테리 내에 사후세계라고만 쳐도 아마 나올 거예요, 함께.
앞서 말씀드렸던 심령학회의 회원인 윌리엄 제임스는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까마귀가 검다는 법칙을 뒤집으려고 모든 까마귀가 검지 않다고 증명할 필요는 없다. 단 한 마리라도 흰 까마귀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내가 말하는 흰 까마귀란 레오노라 파이퍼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오늘은 심령학회도 인정한 우리나라로 치면 무당, 퇴마사인 레오노라 파이퍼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귀신이 있다는 가정하에 이 빙의 또한 진짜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무당은 진리인 것 같아요. 친척분이 빙의된 거 어릴 때 봤어요. 사후세계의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모든 인간들이 인식하고 있지만 그 사후세계가 어떤 존재의 장소인지 수만 수십만의 인간들이 들려주지만 단 한 개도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게 없다는 게 진실입니다. 모미지님은 사후세계에 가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저는 죽음이라는 거는 전에도 말했지만 어, 제가 기절한 적이 있어요. 기절을 했는데 깨어나니까 막 구급차랑 막 다 와 있더라고. 근데 그 사이에 기억이 없어요. 그, 그 사이에 기억이 없는 게 내가 죽은 것과 다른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 적이 있어요. 내가 기절을 했어. 그럼 기절해서 그 사이 깨어날 때까지 그 사이에 기억이 없어요. 그럼 그 사이에 나는 어디에 있었던 거야? 그, 그럼 그 사이에 나는 어디에 있었던 걸까? 그 상태가 지속이 되는 게 죽음이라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 죽음이 가까이 왔음을 느꼈을 때 그 느끼는 그 공포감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무서울 것 같고, 막상 그것을 지나서 내가 딱 죽었을 때는 아까 제가 말한 그 기절했을 때 나라는 사람, 몸은 누워서 뭔가 있었겠지만 그 생각하고 지금 말하는 이 나, 나라는 영혼은 그냥 없, 그냥 없어진지도 모르게 그냥 없더라고. 그때 그 기절한 걸 생각하면. 이런 게 지속이 됐을 때 그게 죽음이라는 게 아닐까. 저번에 외국 미스테리 해주신 것 중에 한 사람의 몸에 열한 명인가? 다수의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이거 미스테리부터 풀려야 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빙의라고 하지만 외국에서는 다중인격이라고 하더라고요. 맥락은 비슷한데. 솔직히 저는 다중인격이라고 저도 조금 보고 생각을 하긴 해요. 왜냐면 사람이 그게 있어. 모든 사람이요, 백 퍼센트 다 착한 면만 있는 건 아니에요.
막 그런 거 있잖아. 평소에 막 이렇게 사람이 항상 친절하진 않잖아. 내가 막 항상 이렇게 친절하다 어느 순간은 좀 짜증도 내고 막 이렇게 성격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 성격 하나하나를 다 다른 사람이라고 내가 자각 이렇게 혼자 생각을 하는 그 순간 내가 이렇게 막 친절하게 아 친구들이랑 수다를 떨어. 근데 이거는 내 다른 자아야. 근데 출근해, 출근할 때가 됐어. 아 출근하기 싫어. 막 짜증나. 이게 나 또 하나의 자아야. 그 다음에 또 뭐 한 거야. 이거를 다 하나하나 나누면 열한 가지, 백한 가지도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나도 약간 다중인격, 그것을 약간 좀 너무 하나의 인격체로 뭔가 계속 인식을 하고 하다 보니까 그게 사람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내가 계속 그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그냥 하나의 인격으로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을 좀 한 적이 있어요. 뭐 내 말이 곧 정답은 아니죠. 저도 잘 몰라요. 참 미스, 귀신이라는 존재, 사후세계, 이런 사망한 뒤에 이루어지는 것들은 정말 끝까지 풀리지 않, 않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 생각들이 다 다르, 다르네요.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